원래 이 사람이 몸뚱아리가 이래도 드리프트도 굉장히 잘하고요. 선수로 생활을 했어요. 물론 아마추어지만 입상 경력도 꽤 많고,
야, 드리프트는 아마추어라고는 안 하지. 나는 그래도 클래스가 상위 클래스지.
그래도 뭐 돈 받고 일한 프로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추어가 맞고 정의상. 그리고 튜닝샵도 꽤 오래 운영을 했어요. 정비한 지는 더 오래됐고 튜닝샵도 직접 운영을 해서 기계적인 이런 거 설명은 아마 잘 해줄 거예요. 근데 엔진을 에코텍이라고 하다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준카의 김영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이쿼녹스 이륜 프리미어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이제 가지고 나왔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집에 자녀나 뭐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권해드리고, 그다음에 유모차나 갓난 아기가 있는 분들한테도 되게 많이 권할 수 있는 차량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키로수 8,000km 신차를 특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신차가는 무려 4천만원 초반의 금액을 띄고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안정성, 내구성 모두 검증된 차량이고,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쳐보시면 이쿼녹스는 안전성이나 모든 부분에서 만점, 그 다음에 모든 거를 충족할 수 있고 안전 장비 시스템이 되게 많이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쪽 LED 라인을 보시면 이 헤드램프에 LED 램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smart high beam이 들어가 있습니다. Smart high beam이 뭐냐면 시골길 등 어두운 곳에서 자동으로 길을 밝혀주고 하이 빔을 자동으로 켜주고, 앞에 차량에 오는가 하면은 바로 일반 이제 하향등으로 조절해주는 이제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가족들이 여행이나 아니면 뭐 시골길을 가실 때 많이 안전에 많이 도움을 주고 시야 확보에 많은 되게 좋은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제 그릴, 앞쪽 그릴에 보시면 active aero shutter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름철에는 이제 다 오픈 개방이 되어 있고요. 겨울철에는 과냉을 방지하여서 연비나 효율 이런 면에서 되게 좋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여름철에도 완전 지하 주차장에 있을 때는 에어로 셔터가 닫혀 있고, 그다음에 시동이 걸고 어느 정도 일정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자동으로 셔터가 열리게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비에서는 월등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센서 같은 경우는 차간 거리, 그 다음에 차량 앞차와의 거리를 이제 할 수 있고, 주차나 이런 시에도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은 안전성에서 많이 좋고요. 그리고 이쪽 전면에 보시면 전면 센서도 지금 이제 달려 있습니다. 이 센서 같은 경우는 충돌 방지 센서라 그래서 내가 운행 중에 앞차와 거리가 가까워질 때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시스템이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이 미숙한 여성분이나
와, 씨발. 오, 씨발, 옵션가 뽑았다. 와.
이제 자동으로 멈춰줄 수 있는 안전 편의시설 모든 게 다 충족을 하고요. 가족이나 아이들을 많이 보호할 수 있는 차량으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열었어. 내가 타는 도중에 누가 타려고 그러면은 누르면 안 열리고,
그렇지.
내가 일단 잠그고, 지금 잠겼어. 내가 누르고 다른 동승자 있을 때 한번 빨리 눌러주면 그때 문이 열리는.
더블 클릭. 근데 요 기능이 왜 있는 거야?
여자들이나 강도
그러니까 괴한들이 막 갑자기 뒤에 타거나 옆에 타거나 이런 것 때문에 있는 거잖아.
그런 것들, 참 우리나라에도 실제로 이 같은 사고가 발생한 적도 있고 사례가 있기 때문에
있었어? 예, 요건 좀 괜찮다. 좀 불편하긴 할 텐데 안전을 생각하면은, 그치? 나쁘진 않은 거지.
이거는 진짜 여자분들이나 나같이 연약한 남자들한테는 이 뭔 개소리야!
역시 쉐보레도 미국 차기 때문에 동일하게 적용이 돼 있는 거지. 자, 실내로 갑시다. 실내는 어때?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실내가 되게 심플하게, 진짜 여성들 심플하게 <laughs> 되게 실내가 이제 심플하게 이제 잘 뽑혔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잘 빠졌어요, 실내가.
샘플? <laughs>
그리고
아, 근데 저 대시보드에 저기 가죽이야? 갈색으로 되어 있는?
이거는 가죽에 이제 약간 푹신푹신한 재질로, 예.
아, 그냥 인조 가죽. 그래도 보통 플라스틱인데 그래도 가죽으로 덮어놨네.
그다음에 차 금액만큼 많이 안전성이나 이런 실내 시트나 이런 거를 많이 신경 써서 되게 많이
아, 요즘에 안정성 신경 안 쓰고 만든 차가 어딨어.
그렇긴 한데, 이 차는 특별히 좀 더 이 차는
다 안전하게 만들지. 근데 쉐보레가 과거부터 좀 철판도 좀 두꺼운 거 많이 쓰고 했잖아.
강성이나 안정성에서는 따봉. 이제 내비게이션 이제 모니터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경고 시동을 걸면은 무조건 경고부터 이제 이렇게 뜨게끔 나와 있습니다.
뭔 경고?
이 시스템은 사용하는 동안 도로에서 오랜 시간 또는 너무 눈을 때릴 경우 사고 위험성이 있다는 이제 경고를 이제 부각시켜주기 위한 이제 경고문이 이렇게 뜨는데요. 자, 이제 확인을 눌러서 들어가면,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는 거네.
쓸데없는 건 아니고, 자, 이렇게 되고, 자, 일단은 후방 이제 주차를 두게 되면 이게 라인이 표시되는데, 이제 핸들 감음식으로 해서 주차를
<laughs> 방향으로? 그건 뭐 별 큰 기능은 아니고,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마는 거고.
좀 더, 그리고 이제 이런 터치로 좀 더 편하게끔 사람들 이제 운전자나 동승자의 시선에 맞춰서 이제 잘 되어 있고요.
근데 내비는 따로 없나 보네?
내비는 자, 여기 있습니다.
아, 내비도 있어?
네, 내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맵 같은 경우는 이제
맵은 근데 어디 건지 모르겠다, 그지?
이게 어디 거지? 거의
자체인 것 같아, 그래픽을 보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근데 이거 애플 카플레이나 뭐 구글 오토 이런 것도 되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뭐 간결하고 약간 애플 비슷하게 돼 있네, 순정도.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의자. 자, 그리고 의자 이제 열선 시트 이제 장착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통풍이야?
그리고 열선만, 통풍은 없고, 통풍, 이게 통풍, 여기가 열선.
근데 왜 바람개비 표시가 있어? 그래, 통풍 없다면서요, 사장님.
통풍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사장님, 통풍 없다면서요.
컷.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자, 통풍 시트.
누가 봐도 바람개비인데.
어머 어머, 너무 그러지 마십시오.
<laughs>
자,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제 이런 조작도 되게 한눈에 쉽게 나와 있어서 조작하는 부분도 이제 별 운전하면서도 쉽게 적응할 수 있고요.
저거야 뭐 요즘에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모니터를 보시면, 자, D 드라이브에서 요걸 한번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모니터에 주차 자율, 그러니까 자동 주차 시스템, 주차 유형을 선택해 평행 자동 주차,
주차 유형? 자율이라고? 자율이야. 그러니까 자동 주차를 해준다고? 대박.
이렇게 공간을 찾아서 이제 뭐 나와 있고요.
우리가 시연은 못 해보겠지?
시연은 네,
<laughs> 다들 우리 차가 아니라서, 그지?
자동차, 그리고
네. Automatic 다시 눌러봐. 꺼봐.
자, parking assist, 주차를 자동 주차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주차 도와줄 수 있는 핸들 뭐 그 어시스트를 이제 도와주는 스위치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Automatic parking assist. 아. 그치, 그치. 그렇지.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를 이제 표시해주는 시스템이고요.
이탈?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즘 핸드폰의 기본 무선 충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띵동 하고 이제 무선 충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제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현대기아도 저거는 다 옵션인데.
이거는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풀옵차니까 이 차는
그치. 아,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도 있네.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이 앞에 이제 투박하게 좀 보이는 게 그 주차 센서들, 그 다음에 스마트 키 이제 기본 장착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USB 단자, 요 안쪽에 USB 단자하고 AUX 단자 이제 시가잭 이렇게 요 안에 이제 깔끔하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각종 센서들이지.
그리고 모든 핸들이 보는 썬루프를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 자, 이렇게 개방.
예, 개방감을.
와, 어휴, 시원해라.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엄청 엄청 크고 그냥 딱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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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어우, 더 열리네. 한 번 더, 스위치를 한 번 더 눌리면 더 열리겠지.
한 번 더 눌리면 뒤에 다 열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안 열리네.
뒤에는 아니야?
이제 앞으로 한번 이제 다시 한번 닫겠습니다.
어허.
어우, 되게, 어우.
개방감이 좋네.
일단 지금 전 의자는 시트는
메모리?
메모리 시트 이제 들어가 있고요.
이건 뭐야?
내가 이제 주차장 공간이 천장고가 낮았을 때 오픈을 완전히 max로 off를 다 끝까지 열 거냐, 3분의 4분의 4분 열 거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을 끌 거냐, 그렇게 수동으로 손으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끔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의 3분의 4 정도면 아까 저희가 계속 열었던 게 3분의 4 다 연 건 아니고 더 높이 올리면서 열 수 있는,
아, 끝까지 열 거냐? 조금만 열 거냐? 자동을 끌 거냐? 자동을 끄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수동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max로 하면 그러면 끝까지 다 올라간다고? 아, 주차장 같은 데서 천장고가 낮으니까.
천장고가 낮아서 위에 달 수가 있어서 이제 요 정도만 열는 거죠.
아, 요거는 기능 좋다. 요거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는 이제 오토 라이트, 안개등 스위치. 되게 차를 모르는 사람도 그림만 보고도 쉽게 조작할 수 있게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렇지. 그건 당연한 거지. HUD는 아니고 이제 충돌 경보 빨간색 등이 유리에다가 막 쏴. 가까워지면은. 그래서 HUD처럼 나와 있는 거고.
Follow me, follow me 실내로.
뒷공간.
자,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시가제 있고 핸드폰 충전이나 이제 다른 걸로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USB 단자로 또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쪽에서 좌우 한 명씩 앉아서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 등받이, 얘는 등만 열선이 키울 거냐, 그리고 방석하고 등까지 같이 키울 거냐, 이렇게 분리로
아, 방석이랑 등이 따로야?
등이 따로따로 열선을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괜찮네. 괜찮네.
그리고 이 차를 갖고 캠핑을 가도 전기밥솥으로 밥솥을 할 수 있는 인버터가 들어가 있어요.
캠핑 가서 누가 전기밥솥으로 밥을 해.
요즘은 카니발에, 진짜로 근데 카니발도 그 높은 등급에는 이 인버터 기능이 있는데,
<laughs> 맞아, 저거 옵션이야, 카니발에.
옵션, 카니발은 옵션 들어갔는데 이거는 들어가 있는데, 이걸로 얘가 150A까지 돌릴 수 있는데,
220V 꽂는 거. 150W겠죠.
와트까지 돌릴 수 있는데, 전기밥솥 하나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뒷공간이 꽤 넓네?
뒷공간도 지금 꽤 넓고요.
뒷공간도 꽤 넓고 지금 이 각도도 그렇게 불편한 각도가 아니기 때문에 장거리 왔을 때 그렇게 천장도 꽤 높아요.
머리 공간은? 당연하지. SUV인데, 그지? 그래도 썬루프 있는 거 치고 꽤 넓다.
넓고 주먹 하나가 들어가니까 키 큰 분들이 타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등받이 각도도 되게 좋아요.
등받이는?
일반 승용차보다 좀 더 눕혀져 있는 느낌?
좀 세울 수도 있어?
서 있는 상태고 한 번 더 눌러서 하면은 눕혀져서 그래서 승용차보다 그 이런 착용, 그러니까 앉았을 때
조금 더, 그지? 근데 나도 SUV를 많이 팔지만 손님들이 와서 저거를 많이 물어봐. 뒷좌석 시트가 조금 조정이 되냐, 높이를.
조정이 되냐 안 되냐. 이게 되게 편해요 진짜. 자기도 좋고 이 각도가 액티언 코란도나 코란도 스포츠나 이런 거는 등판 각도가 조금 더 많이 눕혀져서 29도. 근데 얘는 29도보다 더 눕혀져서 되게 편해요.
그래서 맨날 일 안 하고 차에서 자는 거야? 어때?
와,
실내에서 딱 보면?
되게 되게 넓어요.
아니 넓은 거 둘째치고 개방감이 어떠냐고.
좋아, 시원해.
<laughs> 특히나 오늘 조금 덥잖아.
진짜 이게
약간 찌뿌둥한데
다른 차들은 이 썬루프로 뭐 고개를 내밀 수 없는, 주행 중에는 안 되지만 서 있을 때 고개를 내밀기가 힘든데 이 차는 그냥 이 공간이 진짜 어마어마해. 와, 제가 이 키가 75인데 서 있어도 되게 불편함이 없어요. 가끔 <laughs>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이게 자, 지금까지 쉐보레 이쿼녹스 차량을 여러분에게 이제 보여드렸는데 많은 거를 더 보여드리고 싶지만 아직은 많이 담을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잘 보셨는지 최대한 많이 담아서 여러분에게 전달을 했고요.
최대한 많이 담았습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더 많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지금 여태까지 도와주고 같이 말해주신 더 베리베스트 중고차의 JD 대표님하고 JD를 해.
익명이라고. <laughs> 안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제이.
JD. 가격은 이 차량은 이제 실구매하실 금액은 3,300에 하고 있고요. 많은 연락 주시면 어느 정도 네, 전화 주세요. 많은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준카의 김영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That I can speak to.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 I found a dream that.